이게 엄청 느리네요? 어, 잠깐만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어디서 방구를. <laughs> 이게 뭐예요, 이거? 뭐야, 이거? 파키리노사우루스. 파키리노사우루스 레벨 사. 기절도 엄청 빨리 풀리고. 아, 아무 공룡이나 해서 색칠을 하라고. 나 색칠하는 공룡 되게 싫어하는데. 레벨 오. 얘 안장 뭐 줬나요? 안장 만들기 어렵나? 우선 얘를 집까지 데리고 가야 되는데 가는 길에 죽지 않을까 싶네요. 어씨. 야, 가자. 그냥 가자. 나 근데 집에 가는 방향이 어디야? 저거 무슨 색깔이야? 색깔 안 보이죠? 저쪽으로 가야 되네. 저기네 우리 집. 근데 얘 가는 사이에 죽을 것 같은데? 너무 쪼렙이라 가는 사이에 죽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 느려 터져가지고. 우선 해안가까지 나가서 좀 기다려요, 얘를. 아, 이왕 하는 거 고래비였으면 좋았을 뻔했는데. 어, 여기도 있잖아. 이십오. 이 일대 많이 보이네? 얘 내추럴로, 아, 저 이제 패시브로 바꿔주고요. 얘 공격 한번 볼까요? 아, 그냥 후려치는 거야. 지금 장전하면서 뛰어가지고 속도가 안 나네요. 어, 한 마리 또 왔나? 한 번 더.
아, 잠깐만, 얘는 왜 따라와? 아, 나 헷갈렸잖아. 지금 너한테 쏘고 있었잖아, 이 망할 놈아. 아, 또 한 대 맞았다. 팔로잉을 안 풀어놨었네요. 아, 진짜, 진짜. 아파. 야, 너 아르센 옆에 좀 가 있어. 헷갈리게 지리. 아우, 얘 독가스 뭔지 되게 궁금하다. 독가스. 도망가다 낑겼죠? 야, 쓰러져, 쓰러져. 자, 여기 기절수치 주는 거 보세요. 태밍된 애한테 두 방 쏘심. 아, 나 친구 따라오는 줄 알았어요. 빨리, 빨리, 빨리. 초식은 푸드가 삼십에 먹나요? 삼십 줄면 한 번씩 먹나? 겁나, 아, 조련 중, 조련 중. 야, 레벨오가 높으니까 한 번에 안 되네. 아씨, narcotic 안 갖고 왔는데? 됐어, 됐어, 됐어. 김아르님 채팅 그렇게 치면은 차단되십니다. 저 매너 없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, 김아르님. 집 가는 방향이 이쪽이겠죠? 왜 한 마리밖에 안 쫓아와? Come on, come on, come on. 어, 여기도 위험해서 낮게 나라면 안 돼요. 점프 뛰나오고 겁나 무서워. 얘 피투성인 거 보니까 완전 쪼렙. 십삼인데 이래? 완전 쪼렙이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미리 죽여놔, 죽여놔. 위험하다. 야이씨, 뭐 하... 레벨 오짜리 또 죽었어? 야, 초보 가이드 좀 찍고 가자.
나 쟤네 지키러 가야 되나? 또 죽었어? 아, 짜증나. 빌어먹을 늪지대. 다 죽었네요, 방금 taming한 애들. 뭐 악어나 뱀한테 죽었겠죠, 뭐. 얘 왜 이렇게 버텨? 그만 죽지. 그만 죽지. 그만 죽지. 아우, 내가 아르젠 밀댐을 한 번도 안 찍어가지고. 아, 그네 애들 패시 아니에요. 한 마리는 뒤늦게 taming했던 애는 유어타계 상태였죠. 손 안 댔으니까. 얘 뭔데 안 죽어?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뭐 다시 taming하면 됩니다. 알로사우루스 또 좀 이따 잡죠 뭐. 장인님은 아예 닉네임을 국밥장인으로 바꾸셨어요. 야, 이 징하다. 진짜 죽나 안 죽나 한번 보자, 씨. 제 피가 삼분의 일 줄었죠 지금? 아우, 승질나. 아, 아르젠도 밀댐 너프 먹은 거야 이게? 와, 너무 안 죽는데? 아야, 올라가 올라가. 씨. 괜히 저기서 까불다가 또 악어한테 물린다. 아, 다시 잡으러 갑시다. 다시 잡을 수 있어. 와, 진짜 안 죽는다. 저 트리케? 트리케 저 새로 나온 애가 트리케랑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멀리서 보면 헷갈려. 이 돼지 새끼. 곰인지 알았는데 돼지 새끼. 아우, 얘를 팔 어떻게 끌고 가야 되지? 늪지대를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? 그죠, 너프전이 재밌었죠. 특히 프테라, 밀댐 프테라 짱이었죠. 아, 이 가래 끓는 소리 뭐야. 내가 진짜 아까 그 초보 가이드 오늘 찍는다. 삼십, 십육 버리는 애들.
이번에 잡으면은 좀 돌아서 갈게요. 늪지대 피해서 돌아서 가겠습니다. 시간 오래 걸려도. 아, 죄다 트리케야. 아까 걔도 좀 만나기 어려운 종 아니었나요? 여기 있다. 레벨 구. 아, 근데 너무 쪼렙인데? 뭐 레벨 사보다 낫지. 야, 피하지 마. Come out. 아, 목도리 한 대 맞아주고 피했네. 아, 또 왔어, 또 왔어. 제발 부디 고렙이길. 부디 고렙이길. 야, 네 친구 기절 풀린다. 어... 이쯤 어디 쓰러져 있을 텐데. 안, 기절 안 했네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쟤 뭐야. 방귀 끼고 그냥 유턴. 기절할 때 다 됐단 소리죠. 오케이, 낑겼다. 빨리 쓰러져, 빨리, 빨리. 나 스태미너가 없단다. 아이씨! 아, 이 가스 맞으니까 스태미너가 좀 팍 주는 것 같아요. 맞나요? 쓰러지라고. 아, 나이씨, 목도리 이게 죽을라고. 빨리, 빨리, 빨리. 한 마리 또 어디 갔죠? 제 야생 레벨 몇인지도 모르겠어, 지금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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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야, 먹어. 십삼. 쟤는 야, 씨. 니 거야, 니 거야, 니 거야. 저 시체 나 관심 없어. 십삼.
빨리 돌아가죠, 이번에. 돌아서, 돌아서 가더라도 이 강가를 따라서 늪지대 피해서 가요. 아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요쪽으로 가면 되겠죠? 요쪽으로 돌아가면 될 거예요. 아, 빌어먹을 늪지대 빨리 피하자. 애들 다 놓쳤나? 쉬프트 안 누르고 왔는데. 저기 있다. 한 마리 어디 갔니? 저 낑겨서 뭐해? 한 마리 저 안쪽에서 낑겼나 본데요? 아, 나 이것들 봐라. 점프 뛰나 하고. 빨리 빨리 빨리. 하나라도 구해야 돼. 쟤 저기 다 낑겼어. 왜 안 캐져, 안 캐져, 안 캐져, 안 캐져. 야에, 뱀뱀뱀뱀뱀뱀. 빨리 빨리 빨리. 얘 다 죽어가고. 한 마리. 뭐하니 여기서 너. 어우, 얘 밀댐 너무 약하다. 다 따라오죠? 야, 씨. 색깔은 만렙인데 왜 이래. 독에 바짝 오른 색깔이구만. 한 마리 또 어디 갔어? 아우!
조심 조심 조심. 됐어, 나와. 여기 또래, 쪼랩들끼리 연애 시작했네. 저 독 뽑는 게 도대체 뭘까요? 너무 궁금해요. 집에서 빨리 안장부터 하나 만듭시다 우리. 짜증나겠다. 뭐 짜증까지는 안 납니다. 뭐 죽으면 또 taming하면 되지 뭐. 잠깐, 왜 한 마리 왜 또 안 와? 내가 아까 지 친구 때렸다고. 레벨 사짜리가. 그죠, 저 아까 독가스가 맞는 애들 기력 뺏는 거였죠. 근데 야생공룡 같은 경우나 아니면 사람이 taming이 돼도 사람이 안 타고 있는 애들은 기력 안 주는데 걔네도 줄라나? 어떡해? 아우, 나 저 멍청한 것들 진짜. 야, 나까지 낑겼잖아. 나까지 낑겼잖아 이것들아. 야, 됐어 됐어 됐어. 일로와 그냥. 어우, 얘네 집에 데리고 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? 음, 어서 오거라. 여기서 집까지 가려면은 섬을, 강을 두 개를 건너야 될 텐데요. 우선 제일 고비인 늪지대는 <laughs> 벗어났죠. 아, 이왕이면 만렙으로 하고 싶은데 저 쪼랩들 진짜. 새로운 공룡이니까 해줬지. 설마 지금 한 놈 또 낑겼니? 설마 아크 공룡계에서 얘네가 제일 멍청한 애들인가? 제작진이, 얘 개발진이 멍청한 걸 컨셉으로 만든 공룡인가요?
아우! 죽었잖아. 그것도 레벨 십구짜리. 얘는 십삼이고. 예, 흙 던지는 공룡도 taming 하겠습니다. 캐철이 없으니까 환장하겠네요. 자, 아까 스피노 쪼렙이었죠. 아까 그놈 맞을 거야. 여기 바위 있어서 가렸고, 레벨 사. 생긴 것도 약간 띨빡하게 생기. 야! 또 죽었어. 너 레벨 몇인데? 네가 레벨이 몇인데 나의 초보 가이드를 방해를 하니? 육십팔, 쟤라도 하자. 어우, 짜증나. 가만 좀 있을래? 이게 가만히 좀 있으라고, 이씨. 방금 완전 안 맞았네. 한 발도 안 맞았어요, 지금까지. 첫 발. 가만히 있으라고, 일로 오라고. 가자. 아, 얘 또 그저께처럼 물속에 빠져 죽는 거 아니야? 기절시켰다가? 레벨 삼. 저거 가서 또 시비 거는 것 봐. 저기 랩터도 있고요.
야야야야야! 야, 너 하던 거해, 하던 거해, 하던 거해. 하던 거 하라고, 이씨. 아, 나 씨. 내 동네 북인가 진짜. 무슨 답변이요? 특징이 있는지 확인하고 쓰레기면 taming 안 해야지. 무슨. 아까 그 파키 뭐 걔요? 아, 좀 가만히 좀 있어. 너 이뻐서 taming하는 거 아니다. 스탑, 스탑. 아, 이 자리 안 좋다. 에, 스태미너가 확 줄더라고요. 아까 가스 맞으니까. 얘 어디 갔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저거 나 잡으려고 저 위에 올라가는 거야? 아, 또 빗나갔어, 씨. 한 대 때렸죠, 한 대. 확 죽여버릴걸? 나 얘 왜 이래 못 날로? 아우, 나 얘 진짜 미친놈 같아. 좀 진득이 좀 있어봐. 지금 이거 마우스 움직임이 둔한 거는 지금 깡지가 제 오른손을 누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. 기가 막히죠, 이제? 또 아까 걔 뿜는 가스 종류도 두 가지예요. 아, 너 그러다가 또 익사한다. 걔는 이따가 taming 해가지고 초보 가이드 한번 찍어보죠. 무슨 기능이 있는지. 적당히 이제 적당히. 환장하겠네. 육식이 왜 저래?
아씨, 아르젠! 왜 안 따라와 얘? Oh my god! 아르젠 어디 갔어? 아르젠 어디 갔어요? 환장하겠네? 어디 가니 아르젠아? 미안하다. 널 놓고 가는 게 아니었는데. 아까 저 바위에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왔잖아. 저기 있네. 뒷담원에. 아, 오늘 되는 게 없네 시작부터.